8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k가 있다. Y는 kx가 있다. Y는 kx는 원점 1하지. 기울기가 k인 직선인 거지. Y는 kx가 있는데 2차 함수 y는 2x-2의 제곱 2차 함수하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데 그 점을 a, b라고 했고 2차 함수 여기 아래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이 있는데 얘와 만나는 점을 cd라고 할 때 a, b 대 a, b 대 cd의 b가 2대 3 이랬어. 2대 3. A, B 대 A, B 대 CD가 2대 3이다. 봐봐, AB부터 한번 살펴볼게. 자, 여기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이 A의 X좌표를 알파라 하자. B의 X좌표를 베타라 하자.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 하자. 그러면 자, 지금 K가 양수냐? 아, 그렇지. 양수 K 나왔다. 양수 K. 자, 봐라. 얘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야. 얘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 그러니까 AB의 길이를 구하려면 얘가 베타, 베타 마이너스 알파야. 그러면 얘는 뭐겠니? 기울기가 K니까 1분의 K 아니겠냐? 재민이가 얘기해봐. 또 자고 있으니까. 여기 길이가 뭐야? K 베타 마이너스 알파야. 그지? 물론 베타가 알파보다 크다고 이렇게 잡아야 된다. 그러면 AB의 길이는 뭐니? 피타고라스 정리를 해야지. 1대 K 대, 자, B를 생각을 하자고. 얘가 1이라면 얘가 K지. 1대 K 대, 여기는 뭐니? AB의 길이는 루트 K제곱 더하기 1 아니냐. 1대 K니까 그 뒤에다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만 붙여주면 되지. 베타 마이 여기를 1이라고 잡으면 1대 K 대 여기가 루트 K제곱 플러스 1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여. 어? 그러니까 AB의 길이는 루트 K제곱 플러스 1 하고 가로 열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 하면 되는 거야. 됐지? 그러면 이 알파 베타는 누구니? 얘와 얘를 연립해서 풀었을 때 두 근 아니냐? 그러니까 자, 첫 번째 AB 구하기.
AB 구하기. 우리 여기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면 A, B 얘를 P라고 하자. 이 점을 직각삼각형을 딱 만들었을 때 얘를 P라고 하자. 네. 그러면 자, 먼저 알파 베타부터 뭔가를 한번 써보자. 연립방정식 풀면 2x의 제곱, 그렇지? 여기 풀면 마이너스 4x 있고 마이너스 8x가 되겠지. 여기 k 넘어오면 마이너스 8x에 마이너스 kx 있으니까 플러스 kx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4, 2, 8, 8도 있잖아. 8, 8. 얘는 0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인 거야. 그렇지? 근데 알파보다 베타가 더 크다고 잡자, 이렇게. 자, 여기 B에서 X축에 내린 수선, 그 다음에 A에서 X축과 평행하게 그은 수선, X축과 평행하게 그은 직선, 이 만나는 점을 P라고 하면 AP의 길이는 얼마니? AP의 길이가 AP의 길이가 뭐 베타 마이너스 알파지. 얘가 AP의 길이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야. BP의 길이는 자, 기울기가 K니까 1대 K 아니냐? 그러니까 얘 K배야, K배. K 베타 마이너스 알파야. 그러면 AB의 길이는 뭐니? AB의 길이는 루트 K의 제곱 플러스 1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그러면 우리 베타 마이너스 알파만 구하면 되거든? 여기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야? 2분의 8 플러스 K지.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베타는 4지. 그래서 재민이 그만 자. 흥민이 그만 자라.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2분의 이거 제곱 하면 4분의 8 플러스 k의 제곱 이러지. 마이너스 얼마 해야 돼? 16 해야지. 16. 16. 그지? 여기에 루트 씌우면 얘야. 예?
이게 정리가 돼야 되는데 정리를 해보면 합차 공식으로 정리 한번 해볼게. 합차 공식으로 2분의 8 플러스 k 플러스 4, 2분의 8 플러스 k 마이너스 4 이렇게 정리하면 얘가 뭐니? 2분의 k 플러스 8이냐? 여기가 2분의 k 플러스 8 이렇게 되고, 여기는 2분의 k냐? 2분의 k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다 루트를 씌우면 이제 AB의 길이가 구해지는데 AB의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 루트 k제곱 플러스 1, 그 다음에 루트 2분의 k 플러스 8 곱하기 2분의 k 뭐 이런 식이야. 됐지? 그 다음에 이제 이와 같은 방법으로 CD의 길이를 구하러 가는 거야. 그러면 CD의 길이를 구하러 가는데 여기 C의 X좌표를 뭐 P, 여기 D의 X좌표를 Q라고 해보자. 재민아, 그러지 마라. 자, 여기의 길이가 P-Q야. 여기의 길이가 K 곱하기 P-Q야. 그럼 여기 CD의 길이 또한 루트 1 플러스 K의 제곱 한 다음에 P-Q야. 됐니? 똑같이. 자, 이제 두 번째 CD의 길이 구하기. CD 구하기. CD를 구해보면 이 PQ는 PQ는 뭐냐면 얘와 KX와의 교점이잖아. 교점의 X좌표지. 그러니까 자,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KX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넘어가면 x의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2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된단 말이야. P 플러스 Q는 마이너스 k 플러스 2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P 곱하기 Q는 1 이렇게 되고, 그렇지. 그러면 P 마이너스 Q, P 마이너스 Q의 제곱은 어떻게 되니? 얘의 제곱에서 K 플러스 2의 제곱에서 얼마를 빼니? 4를 빼면 되지. 4를 빼면 돼. 이렇게.
그러면 이제 CD의 길이 구해보면 CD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 한 번 더 정리해볼까? 합차 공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K 플러스 4 곱하기 K 이렇게 되지 않냐? 맞지? 예. 그러면 CD의 길이는 루트 K제곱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K K 플러스 4 이렇게 된다. 됐지? 그러면 AB 대 CD가 이것 대 이것이 2 대 3이래. 자, 이것 대 이것을 하려면, 이것 대 이것을 하려면 굉장히 많은 게 없어져 버리지? 이것 대 이것을 해봐봐. 이것 대 이거. 여기는 없어지니까 이것만 쓰지 말고 한번 써볼까? 얘 한번 써볼게. 자, 이제 세 번째 AB 대 CD를 구해보면 얘는 이것 대 이거 해보는데 여기 2로 통분을 해볼게. 2로 통분을 해보면 2 곱하기 2가 돼가지고 분모가 4니까 앞으로 2 나오겠지. 자, 2분의 1 루트 2로 통분하면 뭐야? K 플러스 16이지. K 플러스 16 되고 뒤에 K 하나 붙지. 근데 여기에도 K가 하나 있어. 그러니까 안 써도 돼. 그냥 쓰자. 약분 해버리면 되니까. K 대 여기는 루트 K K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없애도 되지. 이게 얼마? 2 대 3 이렇게. 여기 두 개 곱해서 제곱하고 여기 이렇게 두 개 곱해서 제곱을 해보자. 이것도 이렇게 해도 되지. 여기가 2니까 2 곱하면 이것 대 이것 대 2 이렇게 해도 되지. 이렇게 해도 되잖아. 얘 두 개 곱해서 제곱을 해보면 얘 두 개 곱하면 4지. 제곱을 하면 16 이렇게 된다고. 16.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 있는 거 제곱하면 k 플러스 4 이렇게 되고 는 9 k 플러스 16 이렇게 됐니? 자, 이제 정리만 하면 된다. 16k 플러스 64는 뭐니? 9k 플러스 얘 두 개 곱하면 얼마냐? 144. 자, 16에서 9 빼면 얼마? 7k. 7k는 얼마? 144에서 64 빼봐. 어? 80. 80. 뭘 구하라 그랬니? K는 7분의 80.
내가 더 생략할 수 있는 부분도 있었어. 여기 두 번째 여기 구할 때는 많이 생략해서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 뭐냐, 결국 이거 뭐냐, 얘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잖아. 얘 베타 마이너스 알파고 얘가 뭐냐,
P 마이너스 Q.
P 마이너스 Q 두 근의 차야. 결국 둘 다 얘도 두 근의 차, 얘도 두 근의 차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있잖아, 이렇게 해도 돼. 지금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닮음일 거 아니야. 왜? 기울기가 K니까. 여기가 지금 직각인데, 여기가 지금 직각인데 얘하고 얘하고 각이 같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두 삼각형은 뭐였냐면 닮음 삼각형이었어. 그러니까 AB 대 CD는 얘의 길이 대 얘의 길이하고 똑같아. 응? 여기 얘 둘이 교점의 차이, 교점의 X좌표의 차이, 얘하고 얘 직선의 교점의 X좌표의 차이와 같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베타 마이너스 알파 대 P 마이너스 Q 이걸로 갔어도 돼. 나는 지금 A, B, C, D를 구하라고 직접 구했잖아. 근데 이거 안 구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만 구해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 대 P 마이너스 Q로 갔어도 돼. 처음부터 줄여가지고. 그러면 바로 이것 대 이거 나오는 거야. 이것 대 이거. 뭐 여기 AP 길이 구하고 BP 길이 구하고 AB의 길이 구하고 이런 거 안 해도 돼. 두 근의 차, 어? 두 근의 차 대 두 근의 차. 이걸로 갔어도 된다. 이거 이것 대 이거야 바로. 그게 이거지. 금방 나오겠지.